우리는 똑같이 열심히 일하며 성공적인 경력을 쌓고 똑같이 상당한 수입을 올리지만 어떤 사람은 평생 금전적으로 고생하면서 살고 어떤 사람은 평생 갑부로 삽니다. 이 두 사람의 차이점은 무엇일까요? 어떤 차이점이 한 사람에게는 빈곤을, 다른 한 사람에게는 부를 주었을까요? 로버트는 그의 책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에서 이 두 사람의 차이는 금융 마인드에 의해 좌우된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돈은 곧 힘이요, 부는 자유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제부터라도 나와 내 가족, 그리고 사랑하는 이들을 위해서 부자 아빠의 금융 마인드를 배우고 실천해보면 어떨까요? 그럼 지금부터 부자 아빠의 금융 마인드 3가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금융지수를 높여라 입니다. 부자는 더 큰 부자가 되고 가난한 사람은 더 가난해집니다. 우리가 부자가 되지 못하는 이유 중 하나는 돈이라는 문제를 배울 기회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학교와 부모님으로부터 열심히 공부해서 좋은 대학에 다니고 좋은 직장에 다녀서 높은 연봉으로 부자가 될 수 있다고 배워왔습니다. 결국 우리는 좋은 직원이 되는 법을 배우며 커왔던 것입니다. 정작 우리는 삶을 살아가면서 필요한 돈과 재정계획, 그리고 돈에 대한 사고방식은 배울 기회가 없었던 것입니다. 심지어는 그런 것이 필요하다는 것도 모르고 지내왔습니다. 고소득 전문직이나 대기업에 다니는 사람들이 경제를 잘 아는 전문가의 달콤한 조언에 수익률 높은 주식이나 부동산을 샀다가 손해를 보거나 망하는 사례가 있습니다. 이는 이들이 멍청해서가 아닙니다. 금융 지식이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금융이나 경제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면 어려워하고 먼 나라 전문가 집단에서나 할 법한 일이나 생각하며 피해버립니다. 저축만이 살 길이다. 투자는 무조건 위험한 것이다. 이 말에 무조건 동의하십니까? 그렇지 않고 투자를 통한 자산 증식이 필요하다라고 생각한다면 무조건 남의 말에 휘둘리지 않도록 배움을 통해 나의 금융지수를 높이세요. 이를 통해 자산을 증식할 수 있는 경제적 경험과 즐거움을 쌓아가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자산과 부채의 차이를 알자입니다. 부자들은 자산을 취득하고 가난한 이들과 중산층은 부채를 얻으면서 그것을 자산이라고 생각합니다. 진정한 자산이란 소득을 만들어주는 것들을 의미합니다. 부채란 지출을 만드는 것들을 의미합니다. 다음 그림은 부자들의 현금 패턴입니다. 부자는 수입으로 자산을 사고 자산에서 나온 수입으로 다시 자산을 구매합니다. 이를 통한 지속적인 수익 창출과 자산 구매로 더 큰 부자가 됩니다. 다음 그림은 중산층의 현금 패턴입니다. 수입으로 집과 자동차를 삽니다. 소득이 늘수록 더 큰 집, 더 큰 차를 구매하게 되고 그럼으로 인해 각종 재산세, 취득세, 융자금 등 부채에 따른 지출은 수입이 늘어도 줄지 않고 계속적으로 늘어납니다. 이는 자산이 아닌 부채를 구입한 것으로 더 큰 지출을 초래하게 됩니다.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부자의 현금 흐름 패턴을 익히고 우리가 자산이라고 착각하고 있는 부채가 아닌 지속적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자산을 가지도록 해야 합니다. 세 번째, 할 수 있다입니다. 부자 아빠의 저자 로버트에게는 두 분의 아버지가 있습니다. 한 분은 습관적으로 그런 거 살 돈 없다 라는 말을 달고 사셨고, 다른 한 분은 그런 말을 입에 담지 못하게 했다고 합니다. 대신 내가 어떻게 하면 그걸 살 수 있을까 하고 자문하도록 시켰다고 합니다. 한 분은 살 돈 없다고 단언을 하였고, 한 분은 어떻게 하면 되지? 라고 질문을 하게 만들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확신을 하는 순간 우리의 사고는 거기서 멈춰버리게 됩니다. 그러나 고민과 질문을 하게 되면 우리의 사고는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우리의 사고가 움직이는 순간 우리는 적극적인 해법을 찾고 이에 맞는 행동을 하게 됩니다. 누군가는 할 수 있다라는 긍정의 힘이라고 말하기도 하고 적극적인 삶이라고 말하기도 하지만 분명한 것은 나를 통해 나만의 변화만으로도 내 인생을 발전시켜가는데 가장 필요한 힘이 되는 요소이며 우리에게 꼭 필요한 마음가짐이며 자세라는 것입니다.
부자 아빠의 금융마인드 3가지 다시 정리하면 금융지수를 높여라. 자산과 부채의 차이를 알자. 할 수 있다. 입니다. 지금부터 우리를 더욱 부자로 만들어주는 금융마인드를 배우고 만들어 가세요. 경제적 자유를 통해 더 풍요롭고 자유로운 삶에 우리는 한 걸음 더 다가갈 수 있을 것입니다.